자, 그럼 왼손을 한번 살펴볼게요. 왼손은 지금 십오 마디는 자, 도레미파 가운데 도부터 시작해서 파샵이겠죠? 파샵은 이 번, 둘, 레 파샵 이 번과 사 번, 그 다음에 레솔, 그 다음에 레미, 레 파샵, 그 다음에 레는 이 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바꿔서, 그리고 레미, 그 다음에 이제 낮은 음 자리표 보표로 바뀌죠? 도샵과 라죠. 이렇게 레미는 이렇게, 도샵 라는 여기 한 손 안에서 다 돼요. 십구 마디 볼게요. 여기 라를 라 사 번 손가락으로 쉿 라 레 도 레 라. 여기서는 이제 왼손에서 라 레 도 레 라 이런 멜로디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오른손보다 왼손이 좀 더 커요. 십구 마디는. 이십 마디도 마찬가지겠죠. 십구 마디, 이십 마디, 이십일 마디 다 지금 왼손에서 멜로디가 간다고 생각하시고 왼손을 조금 더 크게 연주를 해주시면 돼요. 십구 마디 라, 레, 도, 샵, 레, 라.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였죠. 레, 솔, 파, 솔, 레 또 움직여서 라, 레, 도, 레, 라, 파, 샵, 라, 레 이런 식으로 해서 왼손을 어, 연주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어, 왼손 메트로놈을 백으로 맞춰서 한번 맞춰볼게요. 십오 마디부터 네. 하나, 둘, 하나, 둘, 둘, 넷, 셋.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이십일 마디 같은 경우는 리타르단도가 있기 때문에 레, 레, 도, 레, 라, 파, 라, 레 약간 늘어져도 돼요. 제일 끝에 가서는 조금씩 늘어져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연주하시면 되겠어요.